그리고 오늘은 이제 호흡 명상으로 마음 쉬기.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삼 단계 호흡 명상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어, 첫 번째는 평소에 숨쉬는 호흡으로 들숨, 날숨을 어, 그 숨의 질감을 느끼면서 집중해 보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떠오르는 감각, 생각, 감정 어, 이런 것을 알아차리면서 호흡에 집중해 보기. 세 번째로는 아랫배에 집중하면서 호흡하기. 네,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세 가지 방법으로 제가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이 세 가지 방법으로 호흡 명상을 진행을 하시면서 어떤 방법이 나에게 좀 잘 맞는지, 아, 어떤 방법이 나에게 잘 맞는지 이거를 조금 한번 어, 경험해 보시면서 나에게 잘 맞는 방법을 평소에 더 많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깍지 한번 껴주시고 숨 들여 마시고요. 숨 참고 위로 한번 기지개를 쭉. 네. 밑에 쪽을 바라봐 주시고 내쉬고 후. 다시 한번 더 숨 들여 마시고 숨 참고 위로 기지개를 쭉 펴주시고 쭉쭉쭉 올려주시고요. 척추를 쭉쭉쭉 세워줍니다. 흔들흔들 하시면서 내쉬고 팔을 바깥쪽으로 뻗어서 내려볼게요. 네, 좋습니다. 자, 어깨도 자, 어깨를 귀 쪽으로 최대한 쭉 끌어올려 주시고요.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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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축했다가 내쉬면서 툭 좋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숨 들여 마시고 숨 참고 어깨를 귀 쪽으로 최대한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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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쉬면서 툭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손 한번 가볍게 털어주시고 상체를 살짝 틀어서 나의 왼손은 오른쪽 무릎, 오른손은 뒤쪽을 짚어주시고 상체를 쭉 더 비틀어주세요. 천천히 돌아와 주시고요. 자, 반대쪽으로 어, 오른손은 왼쪽 무릎, 왼손 뒤쪽에 놓고 상체를 틀어서 뒤를 봅니다. 네, 천천히 돌아와 주시고 좋습니다. 자, 이제는 크게 한번 상체를 한쪽 방향으로 크게 돌려줄게요. 하나, 엉덩이를 살짝 들썩이시면서 둘, 셋, 크게 돌려주시고 반대로도 세 바퀴를 돌려줍니다. 하나, 크게 상체를 돌려줍니다. 둘, 셋. 좋아요. 상체를 앞으로 사십오 도 숙였다가 엉덩이 살을 뒤로 밀듯이 들썩들썩 해주신 다음에 상체를 이렇게 세워주시면 조금 더 바른 자세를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깨가 안쪽으로 이렇게 말리지 않도록 최대한 어깨를 네, 벌려주시고, 척추를 최대한 바르게 세워주시고요. 아랫배 살짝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살짝 안쪽으로 당긴 듯한 자세로 앉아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네, 아주 좋아요. 네, 이제 한번 눈을 감아볼까요? 눈을 감으신 상태에서 코로 숨 한번 들여 마시고 입으로 편하게 호흡을 후 하고 내뱉으면서 어깨 힘을 빼줍니다. 허리는 반듯하게 세우되 어깨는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좋습니다. 네, 아주 좋아요. 다시 한번 코로 들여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어깨 힘을 빼줍니다. 아주 좋습니다. 네, 마지막 한 번 더 코로 들여 마시고요. 입으로 후 내쉬면서 어깨 힘 빼주시고 좋습니다. 나 양쪽 엉덩이가 매트나 의자에 잘 닿아 있는지 느껴줍니다. 나 양쪽 엉덩이, 엉덩이의 무게감, 닿아 있는 면의 질감, 닿아 있는 면의 온도감을 느낍니다. 마치 장엄한 산처럼, 우뚝하게 솟은 산처럼 네, 허리를 편하게 세워주시고 좋습니다. 나의 무게중심은 엉덩이, 엉덩이가 무게감 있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평소에 쉬는 편안한 호흡으로 돌아가 주시면 되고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코에 집중을 먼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가만히 코끝에 집중을 하고 있다 보면 바람이 들어오고 바람이 나가는 미세한 감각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만약에 코에 별로 감각이 잘 느껴지지 않으면 나의 가슴 또는 배 부분이 부풀어 올랐다가 가라앉는 움직임으로 아, 내가 지금 숨을 쉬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코끝에 주의를 두고 계셔도 좋고요. 또는 가슴이나 배의 움직임에 주의를 두고 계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나의 호흡의 어떤 면을 보시냐면 아, 지금 나의 숨이 길구나 혹은 짧구나, 혹은 나의 숨이 조금 부드럽구나 혹은 거칠구나 라고 하는 이 호흡의 감각의 질감에 주의를 두시면 되겠습니다. 일부러 호흡의 길이를 길게 하려고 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요. 그냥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 하고 있는 그 호흡 그대로 자연스럽게 집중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가만히 나의 호흡이 긴지 짧은지, 부드러운지 거친지 호흡의 질감에 가만히 주의를 둡니다. 딴 생각이 일어나거나 하면 아, 딴 생각이 일어났구나 알고 다시 호흡으로 주의를 되돌려 오시면 됩니다. 네, 이제 천천히 눈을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단 첫 번째 호흡의 질감에 주의를 두는 호흡 명상 한 몇 분 정도 짧게 한번 유지를 해봤습니다.